시작. 안녕하세요. 홍천여중 교장 고승우입니다. 우리 홍천여자중학교는 천구백오십오 년 개교하여 육십오 년의 역사와 전통을 이어오면서 일만 오천여 명의 수많은 졸업생을 배출한 명문 중학교이며 홍천군의 자랑스러운 여성인재의 요람으로 참되고 슬기롭고 아름다워라 라는 교훈 아래 더불어 살아가며 꿈을 키우는 참된 인재 육성을 교육 목표로 실력 있는 학생과 선생님이 함께하는 자랑스러운 학교입니다. 우리 학교의 자랑스러운 교육 비전은 꿈과 열정, 빛나는 성장, 사랑으로 가르치는 홍천여중입니다. 꿈을 키우는 으뜸 학교인 자랑스러운 홍천여중의 전통과 긍지를 지닌 학생들 모두에게 꿈과 끼를 키울 수 있는 다양한 교육활동을 통하여 미래의 삶을 준비하고 존중과 배려로 참다운 삶을 가꾸어 갈 수 있도록 우리 교직원 모두가 정성을 다하여 노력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더불어 아동 청소년 청년에게 꿈과 사랑을, 지역의 희망과 활기를, 배움과 나눔의 홍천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홍천교육복지네트워크 꿈이음 사업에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홍여중 학생들을 비롯한 관내 학교 청소년 여러분과 꿈이음 사업을 계속 선도하시는 신덕진 대표님과 꿈이음 가족 여러분에게도 늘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